2024년 6월 12일 광주, 그날 밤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의 밤하늘은 습하고 무거웠습니다. 폭우가 쏟아질 것만 같은 음산한 기운 속에서 삼성 라이온즈는 난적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점수 쟁탈전이 벌어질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타격전이 펼쳐질 거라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심지어 국민 유격수라 불리는 박진만 감독조차도 그날 경기가 2대1이라는 믿기 힘든 스코어로 끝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을 극복한 모든 예상을 뒤엎는 기적과도 같은 드라마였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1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해결사 구자욱 선수가 시원한 투런아치를 그리며 단숨에 2점을 뽑아냈습니다. 모든 이들은 이제부터 불꽃 튀는 타격전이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2점이 이날 삼성의 득점 전부가 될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마치 스릴러 영화의 한 장면처럼 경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이날 승리의 주역은 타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마운드, 그 중에서도 삼성의 철벽 불펜이었습니다. 선발 투수 이승현, 신일곱번 선수는 5이닝 동안 8피안타와 2볼넷을 내주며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5개의 탈삼진을 솎아내며 1실점으로 꿋꿋이 버텨내 시즌 3승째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초반 흔들림 속에서도 그는 끈기 있게 마운드를 지켰고 이것이 바로 기적의 서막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드라마는 이승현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간 후에 시작되었습니다. 이승민, 김태훈, 배찬승, 이호성 등 삼성의 계투진은 마치 짜여진 각본처럼 4이닝 동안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그들의 공 하나하나에는 절실함과 끈기가 묻어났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그들은 흔들림 없이 기아의 강타선을 잠재웠고 한 점도 내주지 않으려는 투혼을 불태웠습니다. 투수들의 공이 포수 미트에 꽂히는 소리는 마치 심장을 울리는 북소리 같았습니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관중들은 숨죽이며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단 한 번의 실책이 승패를 가를 수 있는 상황, 그들은 압도적인 집중력으로 마운드를 지켜냈습니다.
다음 날인 13일 KT 위즈와의 홈경기를 앞두고 취재진과 만난 박진만 감독은 전날의 경기를 회상하며 어제는 가용 가능한 필승조가 있었다. 불펜의 힘으로 이길 수 있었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불펜진에 대한 깊은 신뢰와 자랑스러움이 묻어났습니다. 그는 선발 이승현 선수에 대해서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제는 경기 초반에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 꾸준히 선발로 나가면서 좋을 때와 안 좋을 때 강약 조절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것 같다며 최근 들어 제구가 많이 좋아졌다. 스트라이크 존에서 크게 안 벗어나면 타자들이 쉽게 공략 못한다. 특히 커브의 위력이 많이 좋아졌다. 주무기, 커브, 가 있으니 투스트라이크 이후 타자를 잡을 수 있는 감각이 생겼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승현 선수의 성장은 삼성 마운드에 또 다른 희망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타자들 중에서는 구자욱 선수의 회복세가 단연 돋보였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구자욱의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다며 반색했습니다. 구자욱 선수의 부활은 침체되었던 삼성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을 중요한 신호탄이었습니다. 광주 3연전을 2승 1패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하고 안방으로 돌아온 삼성 라이온즈는 한숨 돌릴 수 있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이번 주가 고비라고 생각했는데 주중 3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마감의 여유가 생겼다며 안도했습니다. 14일 아리엘 후라도, 15일 최원태 선수가 출격할 예정이라 주말 3연전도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희망의 불꽃을 지켜낸 삼성 라이온즈의 저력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3일 경기, 삼성은 황동재 선수를 선발 투수로 내세웠습니다. 선발진의 공백이 발생한 가운데 꺼내든 대체 카드였습니다. 올 시즌 9경기에서 1패 평균 자책점 5.40을 기록 중인 황동재 선수의 1군 선발 등판은 이번이 처음이었지만 퓨처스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히 소화하며 준비를 해왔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황동재 선수에 대한 강한 믿음을 보였습니다. 황동재가 지난해 KT를 상대로 좋은 기억이 있다며 지난해 6월 30일 수원 원정 경기에서 5이닝 1실점, 3피안타 1볼넷 4탈3진, 호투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이날 경기에서도 황동재 선수가 좋은 기운을 이어가길 바랐습니다. 이어 박진만 감독은 11일 기아전 선발 양창섭 5이닝 1실점, 처럼 5회까지 던져준다면 더 바랄 게 없다며 황동재 선수가 최소한의 역할을 해주길 기대했습니다. 이 한마디에는 선발진의 불안정함 속에서 필승조의 부담을 덜어내고 싶은 박진만 감독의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날 삼성은 중견수 김지찬, 유격수 이재현, 좌익수 구자욱, 지명타자 르윈 디아즈, 포수 강민호 -3루수 전병우 -1루수 박병호, 우익수 김태훈 -2루수 양도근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베테랑과 신예가 조화를 이룬 라인업은 또 다른 승리를 향한 박진만 감독의 의지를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날 밤 광주에서 펼쳐진 2대1의 승리는 단순한 야구 경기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의 묘미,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선수들의 땀과 노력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특히 불펜진의 활약은 마치 이름 없는 영웅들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그들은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묵묵히 훈련하고 기회가 왔을 때 그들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이 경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때로는 화려한 공격보다 끈질긴 수비가, 때로는 눈에 띄는 영웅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이들의 노력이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은 아닐까요? 2대1의 승리는 단순히 한 경기, 한 시즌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우리는 언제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기적의 순간을 다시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당신의 삶 속에서 당신만의 2대1의 기적은 무엇이었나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